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이번 시간은 카카오하고 빅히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설 연휴 동안 글로벌 증시 전반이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일시에 매기가 몰리면서 강세 흐름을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보면 종목별 쏠림이 대단히 큰데요. IT 섹터, IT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 쪽으로 매기가 집중되고 있는데, 내일 새벽에 미국이나 유럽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내일 시장은 지수로 본다면 다소 밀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오른 종목들 무리한 추격 매수는 상당 부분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 방송 제목은 이제 카카오 목표가 80만원, 그리고 빅히트 2년간 상승 흐름인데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동안 꾸준히 목표가 막 100만원 혹은 그 이상도 제가 이제 많이 말씀드렸고요. 특히 카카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물론 이제 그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겠죠. 혹은 이제 추가로 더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네이버의 주가를 반드시 보셔야 돼요. 네이버의 어떤 그 연봉이라든가 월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런 말씀드렸죠. 네이버는 카카오의 미래다라는 말씀드렸는데, 비즈니스 모델 자체도 이제 비슷하죠. 그래서 길게 본다면 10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 혹은 그 이상도 봐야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것은 한 80만 원 정도 보거든요. 단순 논리로 작년 8월 말에서 이제 9월 초죠. 9월 초 고점이 42만 원인데 42만 원을 지금 돌파했죠. 돌파했으면은 40만 원대에서 이제 그 100% 정도, 그 정도가 가장 현실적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빅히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의 속성이 사실 그 사이클이 좀 짧습니다. 특정 어떤 아티스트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짧을 수밖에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주가가 이제 그 크게 오르면은 바닥 대비해서 사실 그 3년 동안 오르는 게 일반적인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업종의 어떤 그 사이클을 가름한다면 2021년 그리고 2022년, 내년까지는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이 예상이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최근에 또 이제 한 3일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간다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보시는 그림은 이제 2월 10일자 보고서인데요. 카카오가 2월 10일이면 우리가 연휴 전이죠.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하여튼 그 중에서도 밑줄 친 부분이 있죠. 지금 이제 하이투자증권지 보고서인데, 내용은 거의 비슷해요. 내용은 이제 잠시 후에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릴 텐데요. 비싸도 비싸도 더 오르기 전에 사야 할 명품이라고 그러는데, 명품 중에 명품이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또 저희 회원분들은 너무나 잘 아시겠죠. 저희가 이제 저희 주력주들이 여러 종목이 있는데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삼성전자, 현대차도 굉장히 좋죠. 하지만 사실 어떤 그 대내외적인 불확실성을 감안한다면 카카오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개인에 따라서 호불호가 있겠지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파동론으로 본다면은 카카오가 이제 딱 1년 올랐거든요. 1년 오르고 한 3년 정도 오른다고 보면 아직까지 5분응선이 안 돼. 한 4분응선 정도로 해석하는 게 좀 어떨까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이제 그 4부 능선, 5부 능선에 접어들 때 나오는 패턴들이 이런 거 보고서 제목의 패턴들이 이렇습니다. 뭐 선명해진 카카오의 컬러, 내용은 다 동일해요. 그래서 제가 잠시 후에 이제 그 정리를 좀 해드릴 거거든요. 수익성 개선이 동반된 성장성 지속, 상상 그 이상의 플랫폼 파워. 여하튼 간에 저는 이제 하이투자증권 그 제목이 좋은 것 같아요. 비싸도 더 오르기 전에 사야 될 명품. 그리고 항상 우리가 카카오는 이미 그 관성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관성이 지배하는 가운데 어느 순간에서는 이제 그 가속도가 개입할 가능성이 높아요. 올라갈 때 이제 가수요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목표가가 그리고 또 63만원 제일 높습니다. 만약에 목표 가격을 대략적으로 본다면 이제 63만원이 제일 높은 가격대고, 뭐 55만원, 52만원, 58만원 이런데, 만약에 60만원 목표를 한다면 이제 지금 굳이 뭐 살 필요가 없죠. 지금 50만원 넘어섰기 때문에 그 이상을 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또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뭐 사실 어찌 보면 이제 제도권이죠. 제도권 입장에서는 갑자기 목표 가격을 80만원 이렇게 제시하게 되면은 불려가서 이제 욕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화면은 테크엠이라는 이제 인터넷 신문 업체, 인터넷 신문사인데요. 재밌는 제목이 있는 것 같아요. 카카오 목표 주가 60만원 시대, 세 가지 키워드로 살펴보니 그런 내용이거든요. 뭐 간략하게 뭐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광고판부터 선물하기까지 톡비즈 매출 50% 더 뛴다. 이게 사실 그 광고 커머스가 이제 그 카카오의 이제 그 결정적인 동력이죠. 우리가 흔히 그냥 톡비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전망치도 작년 대비해서 한 50% 정도 더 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고요. 자, 두 번째 키워드는 이제 돈 못 버는 카카오 택시 안녕, 모든 사업에 돈이 된다. 이것은 이제 그 신사업의 어떤 그 성장성입니다. 신사업이 사실 어찌 보면 지금 계속 적자 기조를 보이기 때문에 이제 디스카운트 요인 중에 하나죠. 그런데 올해부터 모빌리티, 뭐 카카오 택시라든가 카카오 대리, 그리고 카카오 페이입니다. 페이. 이쪽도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키워드는 결과적으로 이제 그 신사업이 그동안 적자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수익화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승리호 알지, 뭐 한국 1위 한류 제작사 3월 띄운다, 그런 내용인데, 저도 요번에 그 연휴 때 뭡니까, 그 승리호 영화를 봤는데요. 뭐 제 기준으로 보면은 별로 좀 완성도는 높지 않은데, 하여튼 그 해외에서는, 글로벌에서는 상당 부분 어떤 좀 그 신선하게 다가온 것 같아요. 여하튼 간에 지금 이제 그 성장 동력이죠. 차세대 성장 동력. 이게 바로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 사업이라고 보는 거죠. 얼마 전에 우리가 카카오 M하고 카카오 페이지가 합병이 됐죠. 이쪽도 어떤 새로운 성장 동력. 지금 밑줄 친 거에 의하면 뭐 또 하나의 이제 multiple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상당 부분 의미가 있다. 그리고 보고서를 제가 앞서 봤는데 내용이 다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도 뭐 사실 대한민국 커뮤니티 최고의 어떤 그 커뮤니티 플랫폼을 갖춘 기업이죠. 플랫폼을 기반해서 계속해서 사업 확장세를 보고 있고요. 제가 오늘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그 우리나라 국내 기업 중에서 계열사가 제일 많은 데가 SK그룹이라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가 지금 카카오인데, 카카오가 몇 개였죠? 120 몇 개인가로 제가 98개라고 했는데 그 사이에 또 한 30여 개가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지금 주가가 50만원 기준으로 캡처를 잡는다고 했는데 캡처를 좀 잡는 동안에 조금 빠져갖고 49만 9,500원에 캡처를 잡은 것 같아요. 앞서도 이제 오프닝 때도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42만원이 이제 작년 8월 말에서 9월 초에 고점이거든요. 그런데 그 전에는 이제 그 저항선이 되겠죠. 저항선이 되겠는데 돌파를 이미 했기 때문에 42만원이 저항선이라 새로운 출발점, 뭐 80만원, 80만원 혹은 100만원을 향한 새로운 어떤 그 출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1월달 들어서면서 역사의 고점을 돌파했죠. 돌파하고 조정을 받는데 화살표를 제가 두 개 표시해 놨습니다. 조정을 받는데 그 42만원 위에서 조정을 받죠. 이거 이제 우리가 흔히 그 플래토 지선, 제가 굉장히 많이 적용하는 플래토 지선인데 플래토 지선을 확보를 한 거죠. 주가가 이렇게 이제 플래토 지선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은 카카오 전체 수급의 질이 굉장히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흔히 뭐 개입된 세력의 힘의 크기가 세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여하튼 간에 주가가 과거의 저항선을 돌파한 이후에 지선을 확보해준다면, 지켜준다면 힘이 굉장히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1월 달에 첫 번째 거래가 터지면서 역사 고점을 돌파할 때는 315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돌파할 때는 181만 주밖에 안 나왔어요. 적은 돈으로 거래가 적다는 것은 자금이 적게 들어갔다는 것이죠. 붙이는 매수 세력 입장에서는 적은 자금으로 주가를 띄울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쏟아지는 매물이 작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쏟아지는 매물이 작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뭐 궁극적으로 따지면 이제 매집이 좋다. 근데 매집이라는 것이 사실 그 조금 그 뭐라고 할까요? 초보 투자가분들께서는 좀 이해가 안 가신 분이 있을 텐데, 여하튼간에 수급 구조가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요번에 지난주 이제 그 10일이죠. 2월 10일 날 수요일 날이죠. 연휴 직전 날인데 그날 거래량이 만약에 300만 주를 넘어가 한 500만 주 정도 터졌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같은 경우 일부 좀 매도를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 근데 거래가 180만 주, 200만 주가 안 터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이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지금 앞선 그 기사에서는 세 가지 키워드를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이 내용입니다. 지금 이제 광고라든가 커머스, 이게 톡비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성장성, 올해도 뭐 50% 이상을 예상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신사업이 기존의 어떤 그 적자 유형이었던 신사업이 올해 2021년 들어서 본격적으로 수익화가 된다고 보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모빌리티, 뭐 카카오 택시, 뭐 대리. 저도 이제 카카오 택시를 이제 그 간혹가다 이용하는데 주로 이제 카카오 택시를 많이 불러요. 금방 와요, 바로. 뭐 제가 보기엔 1분도 안 돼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카카오 대리가 조금 비싸더라고요. 기존에 이용했던 그런 방식보다 조금 비싸긴 하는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뭐 안정성도 있고 굉장히 그 결제도 그렇고 뭐 사전 결제니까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이런 모빌리티 분야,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가 적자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수익화가 되는 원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장기 성장 동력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이번에 카카오 M하고 카카오 페이지가 합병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로 새롭게 출발하는데 이런 것들이 중장기 이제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기타 이제 뭐 우리가 카카오뱅크 너무나 잘 알죠. 기존의 어떤 그 은행 체계를, 은행의 어떤 그 패러다임, 은행의 체계 자체를 뭐 파괴시켰죠. 어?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 증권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상당히 좀 기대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그쪽 업종에 있다 보니까, 뭐 제 프로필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전에 증권사에서도 제법 좀 근무를 했습니다. 증권사에도 근무했고, 뭐 자문사에도 있었고, 자산운용사에서 펀드도 뭐 잠깐 운용을 해봤었고, 자, 그리고 제가 또 깜빡할 뻔했는데, 하여튼 오늘 처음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 기존에 이제 구독자분들께는 항상 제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하는 사람들한테 커다란 동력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한화증권의 보고서가 나왔는데 2월 9일자 보고서인데 처음 보는 딜, 요번에 그 대단한 딜이 있었죠. 대단한 딜. 자, 먼저 이제 그 영업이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2018년도 이제 800억에서 2019년도 이제 990억. 그리고 이제 2020년, 작년 같은 경우 이제 1040억. 완만하게 증가하다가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2200억입니다. 만약에 작년에 2020년에 1040억에서 올해 2000억이 넘는다면 주가는 많이 가야 돼. 기본적으로 100% 이상은 가야 돼. 100% 이상은. 이 전망치하고 실질치하고 이치가 된다면 갈 것 같은데 저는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제 백신 등장과 함께 본격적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연말이라든가 빠르면 연말 혹은 이제 내년서부터 정상적인 이제 공연이 가능하다라면 특히 또 한한령 해지가 되면 그것도 굉장히 커다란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겠죠. 거기에다가 플러스 위버스죠. 플랫폼이 지금 실제로 출범한 지가 1년이 좀 안 됐습니다. 기존에는 어떤 그 사업을 이제 체계를 갖추는 단계라면 올해부터 2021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수익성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 좋은 어떤 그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래 보시면 PBR을 제가 이제 밑줄을 쳐놨는데 PBR은 2020년도 같은 경우는 지금 2.2배입니다. 작년에 2.2배. 깜짝 놀랐어요. 카카오의 그 PBR이 7배입니다. 7배. 그러니까 PBR 기준, 자산 가치 기준으로 본다면 카카오 대비 너무나도 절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좋은 어떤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뭐 하나 더 본다면 ROE죠. 자기자본 이익률. 카카오 같은 경우는 50%대 이럴 때는 범접할 수가 없죠. 하여튼 그 2019년도에 자기자본 이익률이 56%, 그 다음에 그 작년에 2020년에 36.6%, 올해 예상은 지금 다시 또 50%를 넘어간다는 그런 전망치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매우 흥미로운 딜, 내용이 많은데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거예요. 가장 핵심은 가장 핵심이 뭐냐면 여러분들 그 네이버에도 플랫폼이 있어요. 네이버의 플랫폼. 네이버 플랫폼이 이제 그 V라인이죠. V라인인데 네이버의 어떤 그 플랫폼 사업 기반은 뭐냐면 콘텐츠를 제작하는 여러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자체 어떤 그 비용으로 사실 홍보하기는 부담이 되니까 이 V라인에 이제 둥지를 트는 거예요. 둥지를 틀고 거기서 이제 발생되는 매출을 이제 네이버하고 이제 콘텐츠 제작사하고 이제 나눠 먹는 구조인데, 네이버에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네이버에 정확히 따지면 네이버에 이제 V라인이 있죠. V라인에서 가만히 보니까 빅히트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어떤 콘텐츠를 갖고 있죠. 방탄소년단이죠. 근데 그 BTS가, 빅히트 같은 경우도 자체 플랫폼이 위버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위버스가 아마 V라인으로 들어오겠습니까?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럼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V라인이 빅히트에다 이제 양수한 거죠. 넘긴 거죠. 저는 그게 대단한 어떤 그 우리가 아직까지 그런 게 이슈화는 안 되고 있지만 엄청난 이거는 빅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YG 같은 경우, YG 플러스라는 YG 엔터테인먼트의 이제 그 플랫폼이죠. 플랫폼인데 YG 플러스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굉장히 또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고요. 같이 이제 그 거대한 이제 뭐 공룡이라는 표현이 우리가 좀 안 좋은 쪽으로 많이 쓰지만 여하튼간에 절대 플랫폼이 대한민국 K-팝을 제가 넘어선 새로운 어떤 형태의 비즈니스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여하튼간에 어떤 핵심 어떤 그 플랫폼이 탄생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자, 기대 효과가 네 가지라고 그러는데, 그 어떤 그 빅딜을 통한 기대 효과가 네 가지라고 그러는데, 먼저 이제 빅히트뿐만이 아니라 여러 YG 소속도 그렇고 다른 여타 소속사의 어떤 그 아티스트들이 이제는 위버스에 이제 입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죠. 거기 하나를 통해서 뭐 부가가치가, 두 번째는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그 다양한 부가가치가 창출이 가능하다고 보는 거고요. 세 번째가 재밌습니다. 해외에서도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어떤 그 아티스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자체로 이제 자체로 공연 혹은 이제 앨범을 홍보하려면 돈이 많이 들겠죠. 프로모터 비용도 들고 또 미디어 비용도 드는데, 이런 그 위버스라는 그 거대 플랫폼에 입점이 되면은 자체로 알아서 홍보가 되니까 굉장한 어떤 시너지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 BNX가 이제 그 자회사죠. 그 빅히트 자회사인데, BNX하고 머라이어 캐리 아시죠? 마룬5도 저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리아나 뭐 그란데, 뭐 테일러 스위프트 이런 건 제가 솔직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뭐 머라이어 캐리, 뭐 마룬5 정도면 굉장히 뭐 유명한 가수죠. 제가 뭐 그 미국 노래는 잘 익숙치 않지만 여하튼간에 굉장히 유명한 그룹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가수들을 보유한 글로벌 3대 음악 제작사라고 하죠. 유니버설 뮤직 그룹하고 합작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떤 이슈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재미있게 네 가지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출발하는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라고 하죠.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 뭐 유사한 종목들을 이제 네 개를 제가 다중 화면에 지금 캡처를 잡아봤습니다. 지금 이제 좌상단이 빅히트예요. 빅히트. 빅히트가 사실 그 단기간 내에는 제일 많이 올라왔어요. 1월서부터는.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어떤 분이 그 댓글에다가 왜 스튜디오 드래곤은 그동안 그렇게 많이 추천했다 이제 쏙 뺐느냐 그러는데 그런 표현을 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아파요. 제가 왜냐면 하루에 뭐 방송을 뭐 대여섯 개 하게 되면 다 하죠. 스튜디오 드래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좋아요. 월봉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엄격히 따지면 빅히트가 아니라 스튜디오 드래곤이 대장이에요. 이게 먼저 출발했거든요. 우리가 그 주도주는 국면을 돌파했다 그러거든요. 뭐 엔터테인먼트 전반이 뭐 게임 등 다 포함해서 물론 이제 펄어비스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많이 오른 상태에 더 오른 거고 바닥에서부터 올라간 것들이 그렇거든요. 바닥에서 올라간 거를 제가 빅히트, 스튜디오 드래곤, 카카오게임즈, 넷마블을 이렇게 정한 거죠. 스튜디오 드래곤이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주도주고 선도주. 왜냐하면 국면을 먼저 돌파했기 때문에 먼저 올랐기 때문에 먼저 조정 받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 제가 보기엔 무리 없이 그냥 10만원 미만 정도라면 사도 무리 없고 월봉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도 굉장히 괜찮은데 만약에 빅히트하고 카카오게임즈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 저는 빅히트가 맞다고 보는 거죠. 거의 유사한 흐름이지만 뭐 단순 논리예요. 빅히트가 사실 규모가 더 크고 카카오게임즈가 세계 1등이라고 볼 수 없는데 빅히트는 세계 1등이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또 알고 있는데 여하튼간에 그렇고 또 하나 뭐냐면 가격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5만원대고 빅히트는 20만원대거든요. 고가 주식이 좋은 거예요. 고가 주식이 어설픈 이제 그 개인 세력들이 안 달라붙거든요. 자, 그리고 넷마블 우하단에 왼쪽 오른쪽 우하단에 이제 넷마블인데 넷마블도 굉장히 훌륭한 회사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넷마블하고 카카오게임즈하고 같이 갖고 있다면 가격은 넷마블이 물론 비싸지만 사실 그 좀 넷마블이 상대적으로 좀 처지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넷마블은 왜냐면 작년에 한번 크게 올랐거든요. 카카오게임즈는 안 그랬죠. 그런 차이가 있고요. 넷마블하고 또 빅히트하고 비교한다면 우리는 이제 넷마블도 저희 주력주였는데 저는 지난 1월 달에 넷마블을 전량 매도해서 빅히트로 다 갈아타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그 현대투자 VIP 회원 모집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린데요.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보세요. 제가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이제 인사 말씀드리면서 가입 이유라든가 그다음에 뭐 투자 성향, 자금이라든가 포트폴리오 현황을 제가 이제 파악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종목도 특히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가입을 하시죠. 보면은 뭐냐면 종목도 거의 유사한데 혼자 하기가 무섭다는 거예요. 특히 올라갈 때는 상관없는데 조정 들어올 때가 두렵다는 거죠. 조정 들어오니까 자꾸 따라가면서 팔게 되고 또 올라갈 때 똑같은 종목인데 자꾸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게 되고 빠질 때는 따라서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물론 이제 그 유튜브 상에서도 매도 언급을 좀 해드리는데 아무래도 이제 한두 박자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하고 만약에 제 논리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고 종목도 유사하신 분이라면 아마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무조건 저희 그 현대투자 VIP 회원을 가입하면 무조건 돈 법니다. 이거는 절대 아니에요. 저희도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맞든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하튼간에 뭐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좀 낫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입 금액은 이제 기간하고 가입 금액은 3개월, 6개월, 1년 아니고요. 정보 제공 내용은 이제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문자가 하루에 한 3번 정도 나가요. 또 개별 종목 장세 가면 오늘의 뭐 승부주, 유망주 형태로 또 나가는데 지금 개별주들이 재미없으니까 저희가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종목이 안 나가고 있고 기존 나간 종목을 계속해서 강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래 그 일상으로 시작하는 게 저희 그 법인 계좌고 입금하시고 제 휴대폰 번호, 아래 휴대폰 번호 있죠. 글로 성함을, 존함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제가 장 시작 전에 이제 인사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무엇인가, 물론 저희 그 문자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